9월 3일 목요일 새벽 예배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8장 1절에서 30절입니다. 창세기 38장 1절에서 30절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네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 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시납으로라는 순우리말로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시납으로 하나님을 떠나가는 유다의 가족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에서 5절에서는 신자는 세상과 철저히 구별된 거룩한 자라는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알 수 없지만 유다는 시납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어울리지 말아야 할 가나안 사람을 친구 삼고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그토록 싫어한 가나안 여인을 아내를 삼았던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해 유다는 전혀 무감각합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거리를 두다가 이제는 아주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을 변혁해야 할 사명이 있지만 그보다 세상에 동화되지 않는 것이 먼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발이 가는 곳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죠. 코로나를 조심하는 것처럼 함께 어울리는 사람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서 10절에서는 신자는 하나님께 심판받는 악인을 바라보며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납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6장에서 인류를 죽이셨고 창세기 19장에서는 소돔의 악한 사람들을 모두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의 아들 엘과 오난을 죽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인의 길을 인정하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죽게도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엄중하신 심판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에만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야 방종을 피하고 모든 악에서 속히 떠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1절에서는 신자는 타인의 유익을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압으로 자신만의 유익을 구하기 쉽습니다. 유다는 처음에는 아니었겠지만 결국 다말을 내팽겨 둔 채 오직 자신의 셋째 아들 셀라만을 돌봅니다. 다말이야 죽든 말든 오직 셀라가 사는 것만이 중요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이 보여주는 지극히 이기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거듭난 우리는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오직 자신의 안전과 명예만을 위해 이를 악물고 땀을 흘리기를 그만둬야 합니다. 타인의 안전과 명예를 위해 이를 악물고 이제는 땀을 흘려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땀을 흘리시고 피까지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보이신 그 사랑으로 타인을 사랑해야 합니다. 인천의 한 교회 목회자께서 또 코로나로 인해 타인을 위한 글을 붙여놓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을 걸고 예배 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예배 모임이 칼이 되어 이웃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면 모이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어찌 보면 신압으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우리의 신앙이 이웃을 배려하지 않는 모습으로 드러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광주에서는 코로나 확진자들이 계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확진자가 죄를 지은 사람처럼 손가락질을 하고 혐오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우리 신자들은 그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어야 하고 어찌 되었든 확진자와 확진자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함께 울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신압으로 하나님과 관계에서 소홀해지면서 다른 사람의 아픔에 대한 공감하는 마음이 멀어졌다면 이제는 공감해주고 기도해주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점점 둔하여져 가고 신압으로 하나님과 거리감이 생기는 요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웃들을 위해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확진자들과 확진자 가정에 불안한 마음과 무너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나라가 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실추된 교회의 영광이 빛과 소금된 신자의 삶을 통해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상처받은 세상을 향해 다시 한번 주의 사랑으로 품어주게 하옵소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이 빨리 종식되고 모든 성도들이 예배 가운데 나와 하나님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온라인 예배가 진행되는 가운데에서도 성도들의 신앙이 더욱 단단하게 세워져 가게 하시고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은혜롭게 청빙 과정을 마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공동의회를 준비하는 시간 동안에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로 준비하는 마음과 헌신을 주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탄자니아 비자 업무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순탄하게 비자 발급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탄자니아 선교가 점점 어려워지는 상황 가운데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주변의 상황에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한 달 남짓 남은 한국에서의 삶이 기쁨이 되고 자녀들에게는 고국의 귀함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복남 권사님, 서재식 집사님, 국양순 권사님, 정임 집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